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는 이, 비씨는 삼, 어, 각 B는 육십 도이다. 그래서 중간에 마름모를 만든다고 되어 있습니다. 마름모라는 것은 뭐다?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그러면 어, 요 삼각형과 바깥쪽 삼각형이 뭐다? 닮았습니다. 그래서 요 길이가 이 빼기 A가 되므로 이 빼기 A 대 A는 이 대 삼이 되므로 음, 이에이는 육 빼기 삼에이가 되어서 A가 오분의 육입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의 사인 중간에 끼인 각이 되므로 마름모, 첫 번째 마름모 피원, 큐원, 비, 알원의 넓이는 어, A 곱하기 A 이십오분의 삼십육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그러면 어, 다시 요 길이가 이가 되기 때문에, 아, 이가 아니고 어, 오분의 육이 되기 때문에 길이가 이, 이짜리고 오분의 육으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공비는 면적이므로 제곱이 되죠. 이분의 오, b가 이렇게 제곱이 되므로 오분의 삼이니까 이십오분의 구가 공비가 됩니다. 그러므로 어, 등비급수의 합이므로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이 되겠죠. 그래서 이건 날라가서 십팔이고, 그래서 이십오분의 십팔 루트 삼에 어, 십육분의 이십오가 되어서 팔, 구가 되므로 팔분의 구 루트 삼이므로 이 번이 됩니다.